한번
케어를 해보자고.
아이고, 어머, 쟤 좀 봐. 아주 몸이 날라 날라.
아, 아, 네, 여기가 어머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있구나.
세상에 이뻐라.
아우, 아, 이뻐라.
어이구 이뻐라 아가야 베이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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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이뻐라.
아우, 어머, 얘 좀 봐. 어머, 색깔 좀 봐.
이게
얘네가 얼마나 된 애기들이에요?
아우.
제일 어린애가 지금 한 달이 좀 안 됐을 거예요.
누구예요?
요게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됐어요. 레오랑 둘이.
음, 이뻐.
아우, 쟤
아, 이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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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쬐끄만해, 얘는.
앉아있는 애 좀 봐.
예, 예, 예.
네, 그게 이제 한 달 정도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머 세상에.
어머나.
여기 있는 애들 대부분 다 요번에 태어난 애들이에요. 여름 때.
얘네들은 사료 주면 되는 거죠?
풀이요, 풀.
풀, 건초.
건초. 풀 먹고 사료 먹고.
건초.
네.
어.
얘네들은 각선미가 타고났다.
목욕하는 거.
어.
또 다른 조건은 뭔데요?
아, 일단 얘네들이 환경적으로 좀 많이 조건을 갖춰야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 지금 올라오실 때 힘드셨죠?
네.
어.
여기가 해발 육백 미터거든요.
네.
사실 이게 고산지대에 사는 동물들이어서 약간 높은 곳에서 살아야 돼요. 낮은 지대보다. 그러니까 산 꼭대기나 산 중턱이나, 그다음에 배수 뭐 이런 시설도 다 갖추셔야 되고, 지금 얘네들 보면 거의 싼 데다가만 싸거든요.
어. 배변은 잘 가려요?
네, 좀
음.
근데 안 가르쳐도
화장실은 깨끗한 편이에요.
어.
그러나 보죠?
네네네, 원래.
안 가르쳐도?
네.
어. 아니, 채식동물이니까 배변도 깨끗할 거 아니야. 이렇게 더러울 건 없지.
네네, 육십, 네네, 맞습니다.
육식동물이 아니니.
냄새도 좀 덜하고.
비싸요?
어우, 가격도 좀 비싸고요.
가격이 비싸요?
네, 비싸요.
얼만큼이요?
어.
어, 지금 마리당, 지금 마리당 한 천만 원 정도 호가하고 있습니다.
어?
네. 한 천만 원 정도 호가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이게 비싸?
애기가?
네, 한 마리.
애기가?
어, 여기 한 일억 정도가 모여 있습니다.
허,
어.
어, 그렇구나.
진짜. 영란 언니, 천만 원 해서 애기 분양하고 싶어?
아니, 이게 그냥 한번 해보겠다 이거지.
아니, 그치?
그냥 무턱대고 사셨다가 못 키워하고 버리시는 것보다,
그럼.
아우, 버리다니요.
그러니까요. 한번 케어해 보시고 내가 키울 수 있을지 없을지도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요, 요 친구 추천합니다.
어, 이쁘게 생겼어.
성격이 좋구나.
성격.
이름이 레오고 잘 따라다니고,
성격이 좋아.
어, 레오야! 레오야, 제일 잘생겼어.
제가
여기 엄마 따라와라.
잠깐
벌써 엄마야?
응.
꺼내드릴게요.
아우, 이뻐.
레오.
레오야? 어,
아니, 근데 꼭 이때 애견처럼 강아지처럼 저렇게 목줄 해가지고 저러니까 달랑달랑 산책 다니면 좋겠네.
어, 너무너무 잘생겼지, 레오는.
저게 마음에 들어?
음.
음.
어, 너무 이쁘다. 레오야.
이렇게
어, 세상에 이뻐라, 우리 레오. 맘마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
어머. 어머, 어머.
어머나 세상에, 레오야.
<laughs> 아빠만 쳐다봐. 어.
내려와, 나 좀, 나하고 정.
애절의 눈이 이 아줌마 누구야?
하나씩 하나씩 주시면 돼요.
어?
하나씩만 손바닥에. 예. 조금 가시면 움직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응, 자, 이리 와, 이리 와. 또.
네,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응. 이리 와, 레오야. 아, 이쁘다, 우리 레오. 응, 자, 이리 와.
레오야, 너 고생한다.
야, 진짜 영란이 진짜 참 엉뚱해.
레오야. 이리 와, 레오, 레오, 레오. <laughs> 레오야.
야, 진짜 웃긴다.
이쁘지?
야, 웃긴다.
이거 먹고 싶어? 이거 먹을래?
얘가
응, 레오야. 우리 계곡에 갈 거야.
계곡에?
응. 얘가 계곡을 좋아한대. 레오야, 우리 계곡 가자. 레오야, 맘마 먹고 계곡 가자.
영란이 진짜 웃기지? 응?
레오야, 계곡 가자.
저러고는 이제 감당 못한다. 봐라 언니. 어, 저는 반나절 봅니다. 하루 못 넘길 것 같아요. 왜냐면 영란 언니가 좀 어질러 놓고 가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걔야말로 딱 언니가 다 처음부터 끝까지 해야 되니까. 길면 하루 갈까나 싶네요. 음.